화목제물을 아, 드릴 때에 수컷이나 암컷이나 거룩한 것으로 흠없는 것으로 드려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번제로 드릴 때는 수컷을 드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화목제물은 소나 양이나 염소나 수컷이나 암컷이나 하지 말고 어, 가리지 말고 흠없는 것을 드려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제와 화목제물하고 조금 이제 의미의 차이가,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머리에 안수하는 거하고 이제 어, 그것은 같습니다. 그리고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는 것은 같습니다. 그러나 번제는 모든 것을 다, 다 불태워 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화목제물은 내장에 덮인 그 기름, 특별히 콩팥, 간, 또 미골에서 밴 기름진 꼬리, 어떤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뭔가 쌓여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화제로 드리고, 그리고 나머지 것은 먹을 수 있게끔 화목제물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번제는 다 하나님께 드리지만 화목제물은 그렇게 어떤 기름, 기름 이런 부분들, 다시 말하면 죄악에 있는 부분들, 내장에 있는 그런 기름들, 또 마음에, 우리를 보면 마음에 상하고 또 얽혀있는 그런 문제들, 용서하고 이런 부분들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이제 제사장과 또 함께한 그런 사람들과 먹을 수 있는 것이 화목제물입니다. 우리가 화목제물을 온전히 드릴 때 우리가 더 화평해질 수 있고 이웃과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주의 전으로 나올 때 뭔가 이웃과의 관계에 뭔가 걸리는 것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용서하고 와라. 회개하고 와라, 오라는 겁니다. 이것이 화목제예요. 이것이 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언제 주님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번제를 드려서 용서함을 받았어요. 근데 화목제에서 걸리면, 화목에서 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용서함 받은 것까지도 다시 들춰내서 내가 널 다 용서했는데 너는 이웃을 용서하지 않아? 그 어떻게 합니까? 다시 잡아서 가둔다 그랬습니다. 이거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지셨습니다. 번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에게 주의 이름으로 화평을 누리라는 겁니다. 여전히 제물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무엇을 드리는 겁니까? 쌓여있는 갈등하고 용서하지 못한 그 기름, 그런 것들을 드리는, 특별히 간 콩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무엇이 있습니까? 정결케 하고 정화시키고 독을 해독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그것이 되어지지 않아서 거기에 쌓여있는 것이 있으면 그런 것도 제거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보면 좀 죄와 관계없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용서하지 않는 것은 죄를 짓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손을 봤어. 내가 상처를 입었어. 그러나 내가 거기에 매여서 행하는 것은 뭐예요? 거기에 매여서 행하는 것은 결국 죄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거기에 매여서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베푸신 은혜를 내가 온전히 받지 않고 내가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보면 이것도 죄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화목제를 통해서 정리해야 된다는 겁니다. 정리하지 않으면 우리의 죄가 그대로 원상복귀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왜? 용서해 줬는데도 불구하고 관원이 큰 빚을 져서 용서 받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탕감해 줬어요. 근데 그 밑에 동관 하나를 붙잡아다가 왜 너는 안 갚냐? 근데 주인이, 임금이 그, 그것까지 다 포함해서 다 해결해 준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밑에 사람한테 너는 왜 안 갚냐? 하나님께서 다 갚아줬는데, 용서해 줬는데, 탕감해 줬는데 왜 그거 안 갚냐? 그리고 가두고 때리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소식이 누구에 들려요? 탕, 그것까지 다 탕감해 준 사람에게, 주인에게 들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들리는 겁니다. 그럴 때 이건 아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내가 그거 다 해결해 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때 나만 생각하고 해결해 주는 건 아니에요. 그죠? 모든 관계 속에서, 그런 관계 속에서 문제가 생겨지고 해결되지 않은 그런 부분 다 포함해서 하나님은 다 해결해 준 거거든요. 근데 나는 해결 안 받고 다른 사람은 내가 용서하지 않고 풀어주지 않는다는 것은 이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한편 악한 모습이고 육신의 소욕에 매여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나는 용서 안 받기를 원하고 다른 사람은 용서 안 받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런 부분이 자꾸만 생깁니다. 살다 보면 생겨요. 그랬을 때 됩니까? 화목제물을 드려요. 그래서 여기에 매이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해서 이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가도 이게 온전히 나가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용서하지 아니하고 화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간다? 그럼 하나님 받아줄 수가 없다. 그거 먼저 해결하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화목제물의 의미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소의 암컷이나 수컷이나 또 양의 암컷이나 수컷이나 또 염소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 남아있는 것을 안수해서 전거해서 주님의 은혜 앞에서 다 씻고 그 다음에 성전에 나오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라는 것입니다. 늘 이것을 다 누릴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죄는 회개하기 쉬워요. 그러나 아픔과 상처, 내가 또 보면 내가 당한 것, 내가 손해본 것은 씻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런 부분들을 얼마만큼 용서하라고 그랬습니까? 씻으라고 했습니까? 일곱 번, 일흔 번씩이라도 하루에 열 번, 백 번이라도. 왜? 자꾸만 생기니까. 그죠? 나도 용서하지 못하고 나도 욕심 부리지만 상대방이 욕심 부리고 이렇게 해서 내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뭐 다칠 때 여러 가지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그것을 씻어야 되고 용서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쌓이고 쌓이면 여기서는 간과 콩팥에 있어요. 이것이 풀어지지 않고 해독되지 않고 씻어지지 않으면 그것이 다 우리의 독이 되어진다. 우리 아픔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내장에 쌓여있는, 내 마음에 쌓여있는 그 기름덩어리, 제약덩어리, 원망 불평거리, 비방거리 이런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어놓고 불태워버리길 바랍니다. 주님은 그것을 먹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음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나는 그것을 먹는다. 아니 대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그것을 다 끌어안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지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향기로운 제물로, 여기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향기로 표현하고 있어요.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다. 이런 쌓여있는 문제들을, 제약을, 원망불평들을 십자가 은혜 앞에 나가서 드려서 다 이제 씻어버릴 때, 제물로 드릴 때 하나님은 향기로운 냄새로, 또 하나님께서 음식으로 표현하고 있다. 하나님은 그걸 먹길 원하십니다. 우리의 잘하고 그런 것들 하나님 기뻐하시죠. 그러나 더 기뻐하는 것은 뭐냐면 죄인이 회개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오셨습니까? 의인을 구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은 뭐냐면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 이것을 해결하려고 했는데 해결하지 못하고 있으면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앞에 나가서 이것을 해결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진짜 기뻐할 수 있는 음식을 드릴 수 있는 모습을 추구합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나에겐 쓸데없는 것, 나에게 고통만 되어지는 것, 그죠? 그것을 떼어서 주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음식으로 먹는다는 거예요. 왜? 내가 갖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대신 감당하시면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시는 거잖아요. 그죠? 자녀들이 갖고 있는 모든 문제와 아픔들을 아버지가, 부모가 감당하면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는 것, 이것은 부모의 기쁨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죄악을 다 대신 감당하시면서 먹으시면서 그걸 해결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는 것, 평안함을 주는 겁니다. 화평을 주는 겁니다. 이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죄는 그래도 좀 더 쉬워요. 죄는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러나 이것이 사람의 욕심과 감정과 그 상한 마음과 막 섞여 있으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하고 말씀하셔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분명히 그것은 나눠져 있어요. 분명히 나눠져 있습니다. 또 구별됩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생각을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 구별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구별되어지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모습이 아니고 사단의 권세가 그걸 통해서 지배하는 그 모습이고 우리의 고통과 아픔이 되어지는 모습이고 그것이 되어진다면 그런 것을 도려내어서 기름을 떼어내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겁니다. 불태워 드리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그걸 다 죄를 다 씻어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음식을 많이 드리길 바랍니다. 나한테는 쓸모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굉장히 기뻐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사는 길이잖아요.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길이잖아요. 우리가 쉽고 가볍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잖아요. 그죠? 쓸데없는 기름이 내장에 다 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기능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또 막히고 그냥 뭐 병에 걸리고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들 다 떼어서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앞에서 다 내어놓길 바랍니다. 이것이 내 죄가 죽는 것이고 내 아픔과 슬픔과 모든 잘못된 관계들이 다 정리가 되어지는 길입니다. 이것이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것이 화목제물입니다. 화목제물을 많이 드리길 바랍니다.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나의 죄도 다 불태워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지만 이런 부분들, 나머지 중간중간에 그런 내장 지방의 생각 속에 마음속에 끼어있고 작동하지 못하게 만들고 하는 그런 죄악에 매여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정리해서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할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 해결되어지는 겁니다. 늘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피는 하나님의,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걸 마음대로 주장을 하지 말라요.
그리고 죄악의 그 기름덩어리 이런 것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다 제거하라는 겁니다. 주님 앞에 가서 내어놓으라는 겁니다. 그것을 먹고 그것을 통해서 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도 고통스럽고 다른 사람도 고통스럽고 세상이 굉장히 어두워집니다. 요즘 보면 어, 돌아가는 것들이 이런 죄악의 기름덩이에 붙잡혀서 다 막히고 안 통하고 소통이 안 되고, 응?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나에게 있는 것을 제거하고 또 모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있는 것들을 제거하고 해야 됩니다. 근데 누가 먼저 해야 되겠습니까? 깨닫는 자가, 하나님 앞에 먼저 나가는 자가 해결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한 사람은 이거 생각도 못합니다. 어둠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이거 생각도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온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가 이것을 먼저 해결하고, 그죠? 내가 용서하고 가서 화평을 이루어야지, 내가 용서하지 않는다면 화평이 될 수가 없습니다. 가면 어떻게 보면 더 화가 납니다. 그죠? 그러니까 내가 용서하고 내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가서 화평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길 축원합니다. 이것이 빛의, 빛의 역할이고 예수님의 제자의 역할입니다. 성도의 역할입니다. 이를 화목제를 온전히 드리고 화평을 이룰 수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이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죄를 사하시고 또 삶 속에서 모든 아픔과 슬픔들, 갈등들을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앞에 나가서 다 내려놓고 씻고 거룩한 모습, 정결한 모습 되어져서 이 땅에서 화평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은혜 다 누리고 이 땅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